안녕하세요 여러분, 만두쌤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만두쌤이 함께 풀어볼 교재는 바로 전투가 보이는 바둑 1권이에요. 여러분, 바둑은 어떻게 하면 이기는 게임이죠? 정말 잘했어요. 네, 맞아요. 바둑은 땅이 넓으면 이기는 게임이에요. 그래서 서로 넓은 곳에 두다 보면 점점 상대 돌과 내 돌이 가까워지게 되는데요. 돌과 돌이 서로 붙으면서 아주 재미있는 전투가 벌어지게 됩니다. 전투가 보이는 바둑 교재를 풀다 보면 우리 친구들의 전투력이 완전 강해지니까요. 한번 재미있게 풀어볼게요. 오늘 살펴볼 내용을 한번 읽어볼까요? 붙은 돌 살펴보기입니다. 자, 백이 여기 아래 보면은 흑돌 옆에 붙었습니다. 이렇게 돌과 돌이 붙을 땐 어떻게 해야 되는지 나와 있네요. 침착하게 나가는 길, 활로를 세고 비교해 봐야 합니다. 지금은 백돌도 활로가 하나, 둘, 세 개. 흑돌은요? 흑돌도 하나, 둘, 세 개. 똑같이 세 개, 세 개네요. 힘이 똑같지만 내가 둘 차례라면 먼저 공격을 해도 되겠죠? 네, 여기 선생님이 뭐라고 얘기하고 있죠? 백돌이 붙으면 길이 막히니까 이때는 상대돌과 내 돌을 활로를 잘 세야 된다고 이야기해주고 있네요. 자, 그럼 다음 페이지를 한번 넘겨볼게요. 네, 여기 첫 번째 문제부터 한번 풀어볼게요. 활로가 많은 편에 동그라미 치세요. 친구들, 백돌은 활로가 하나, 두 개고 흑돌은 활로가 하나, 둘, 세 개니까 누구 돌이 활로가 더 많을까요? 그렇죠. 우리 흑돌이 활로가 많으니까 이렇게 흑돌에 동그라미를 치면 됩니다. 한번 다음 문제 볼까요? 여러분, 여기 백돌은 활로가 몇 개예요? 하나, 둘, 셋, 네 개. 흑돌은 다섯 개네요. 그러면은 활로가 많은 돌은 흑돌입니다. 흑돌은 아니고 흑돌에 동그라미 치면 돼요. 다음 문제는요. 와, 여기 흑돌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백돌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누가 더 활로가 많죠? 그렇죠. 흑돌이 활로가 많아요. 자, 이번에는 두 개랑 세 개. 누구 활로가 더 많죠? 흑돌이 활로가 더 많네요. 엄청 쉽네요. 자, 다음 페이지입니다. 이번에는 우리 돌은 활로가 세 개인데 상대방 백돌은 몇 개예요? 네 개나 되네요. 백돌이 더 힘이 센 상황이에요. 자, 다음은요. 흑돌이 3개, 백돌이 2개니까 그렇죠. 우리 흑돌이 더 활로가 많죠. 이번에는 우리 돌은 활로가 하나, 두 개. 백돌은 3개나 되네요. 이번에는 백돌이 활로가 더 많고요. 이번엔요, 친구들? 그렇죠. 우리 흑돌이 활로가 4개로 더 많죠. 자, 이번에도 똑같이 활로가 많은 편에 동그라미 칠 건데요. 이번엔 바둑판이 조금 더 넓어졌어요. 자, 이번에 우리 돌은 2개, 상대방 돌은 3개. 백돌이 활로가 더 많고요. 이번에도 어때요? 백돌이 활로가 4개로 더 많네요. 이번에는 여러분 3개 대 4개. 오, 이번엔 우리 돌이 더 활로가 많고, 친구들 마지막 문제예요. 이번엔 어떨까요? 백돌은 활로가 4개씩 있고요. 우리 돌은 2개밖에 없어요. 그러면 백돌이 활로가 더 많죠. 이렇게 문제를 풀어봤는데 이번에는 틀린 그림 찾기를 할 차례예요. 왼쪽 그림을 보면서 오른쪽 그림에 표정이 잘못된 곳을 찾아보세요 라고 나와 있어요. 친구도 여기 왼쪽은요, 정확한 표정이고 오른쪽이 잘못된 표정이에요. 한번 볼까요? 맞아. 여기 왼쪽은 요렇게 잡힌 돌이 표정이 안 좋죠. 근데 오른쪽을 볼까요? 어머, 백돌이 잡혀있는데 얘는 왜 웃고 있는 거예요? 그쵸? 그리고 얘네들도 표정이 우울해야 되는데 웃고 있네요. 세 개를 찾았습니다. 다음 것도 한번 볼까요? 자, 이 친구도 여기 어때요? 여기? 여기는 길이 하나밖에 없어서 굉장히 약한 돌인데 웃고 있어요. 표정이 잘못됐고요. 왼쪽이랑 비교해도 어디가 다르죠? 맞아요. 여기 이렇게 이 흑돌은 도망가는 길이 하나밖에 없는데 왜 웃고 있을까요? 울고 있어야 되는데, 그쵸? 자, 마지막이에요. 여기는 흑돌이 잡혀서 울고 있는데 오른쪽을 볼까요? 어때요? 흑돌이 잡혔는데 빵긋 웃고 있어요. 요거 두 개 찾았고요. 혹시 또 있을까요, 여러분?
어, 진짜요? 아, 네, 맞아요. 여기 울고 있어야 되는데 웃고 있죠? 그래서 여기는 다 3개씩 표정이 잘못된 곳을 다 찾았습니다. 네, 이렇게 전투가 보이는 바둑 교재 1권의 첫 번째 부분을 다 풀어봤습니다. 여러분, 바둑을 두다 보면은 돌과 돌이 서로 굉장히 다시 할게요. 네, 이렇게 전투가 보이는 바둑 1권의 첫 번째, 네, 이렇게 전투가 보이는 바둑 1권의 첫 번째 부분 문제풀이를 함께 해봤습니다. 친구들, 내 돌과 돌이 붙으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 했죠? 오, 오, 정답이에요. 돌과 돌이 붙으면 수를 세야 돼요. 돌이 도망가는 길, 활로라고 하죠. 활로를 세서 내 약한 돌을 잘 돌봐줘야 됩니다. 그럼 우리 친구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